게임 이런 거 한다고. 이번에 뭐 사천삼백 한번 찍고 다시 접었어요. 오버워치 이거 경쟁전 점수 욕심 내면은 내만 내만 그냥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공격 때 솜브라 쓸게요. 음.
연?
예. 공격 때 한번 솜브라 써볼게요.
아, 저분 아까 아까 나한테 해킹 존나 하시던데.
예.
내 디바.
아, 예. 헤헤. 우리 조합이 오야 윈선 녹는다. 쟤네 라자 라자인가봐요.
위도 있다.
위도우 조심. 트레 오른쪽.
빠졌어, 빠졌어.
라인 온다 라인 온다. 아이고야 우리 뒤집다. 어떡해.
아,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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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정면 이 층 정면 이 층.
위도우 조심. 우리 우리 디바 체력 관리해야 된다. 자리야 셀 빠지고.
위도 위도 정 위도 정면 이 층.
근데 우리 체력 관리가 안 돼가지고 빼야 될 것 같은데. 일단 A, A 밀림.
안 돼, 안
우리 조합은 이게 아, 먼저 들어가야 되긴 하는데 좀 애매하다 조합이.
잘렸어요 잘렸어. 들어갔어야 되는데.
음, 예. 이거 탱커들이 먼저 들어가기 전에 딜러 죽으면 안 돼. 그럼 탱커들 지금 궁, 궁 채우는 거밖에 안 돼.
나 이거 라인, 라인 들까요?
아, 빼야겠다 이거.
주름방벽 빠짐. 겐지 필.
겐지 피 컷. 정면 이 층에 위도 위도.
와 위도우 쉣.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위도우 잘 쏘냐?
우리도 두 잘랐거든요.
우리 우리 맥, 맥님은 위도우 안 되나? 위도우 하는 게 편할 것 같은데 죽으면. 예, 예, 그게 그게
마디도 하면은 물론
위에 오른쪽, 오른쪽 이 층, 오른쪽 이 층.
그게 제일 편할 듯. 예.
저기 정면에 저기 위도.
가자. 솜브라 패치된 거는 유튜브 한번 확인해 보세요.
우리 코너까지 빼요.
네.
코너에서 한번 덮치자.
제일 정확한 거는 진짜 그냥 패치 내역에 있는 그대로 본섭에 넘어와서 이제 한 일, 이 주는 해봐야 돼.
똥똥. 오 초까지예요.
제가 그 전까지는 제가 뭐 어떻게 말을 해줄 수가 없다. 저도 마찬가지 뇌피셜이니까요. 그게 어떻게 될지 내가 어찌 아니.
할 수 있다면 뜁시다.
위도 정면.
가자 가자 가자. 먼저 가자 먼저.
하나, 둘,
Let's get it! 들어가자.
자리야 피반 자리야 피반 자리야 셀프랑 빠졌어요.
켄지님 뒤에 트레 조졌다.
하나 보는 중.
아나 볼게 아나 아나
하나 필, 하나 필.
와, 야 뒤에 다 터졌다.
아나 컷.
하나 필, 나이스 하나 컷.
자리야까지 보자.
우리도 앞라인 잘해봅시다.
내가
힐 없어요 지금. heal pack 먹어야 돼. 켄지님 뒤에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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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가자. 음. 아나님 그 생존 좋은 거 해도 돼요.
좀 먼저 트레 역행 빠졌어, 트레 역행 빠졌어.
그래 이렇게 빠졌어요. 와, 나 뭐야 위도. 아,
루시우나 뭐 이런 것들.
제발 나 살아라, 제발.
아 상대 원일인데 원일이에요.
나이스 위도.
나이스 트래커.
이번에 융화 있으면 융화. 저희 겐지 좀 하네.
저 궁 좀 있으면 생기거든요.
오 겐지 지금 죽으면 안 된다.
이거 상대 아나마 아나마 자르면 힐 없어요. 아나마 자르면 돼요.
위도 위도 왼쪽 위에. 망치 조심.
아, 라인 보는 중. 궁 있어요.
겐지 케어 나이스. 겐지 힐 밴 조심.
디바 이제 왔어요.
아나 보는 중, 아나 필.
겐지 필. 겐지 컷.
아나 컷.
자리야 필 나이스.
아, 위도 위도 정면 위도 여기 정면.
아 위도 왼쪽. 아 너무 아프고.
미안, 미안, 미안.
아, 위도 왼쪽 있어.
모이라가 요즘에 그 어디 내가 인벤 글을 봤는데 픽률이 엄청나게 높아졌던데.
이거 위도만 조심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상대 원일이에요 원일.
접근 방식에 결함이
모이라가 근데 엄청나게 좋다고는 나 모르겠어.
궁에 물어야겠다, 이거.
어, 갑자기 투일 투일의 라, 라인 원탱.
아, 괜찮긴 한데 확실히 뭔가 좀 애매한 상황이 있어요 모이라가.
라인 원탱. 아, 이거 망치스 안 빼놓은 것 같은데.
근데 재밌어요 모이라가 다른 힐러 캐릭보다는.
쟤네 망치 뺐어.
음.
어, 뽕도 뺐어.
아, 뺐어요 뺐어요.
솜브라 지금 애매하게 패치 적용됐어요.
뽕도 뺐고.
라인 원탱, 라인 원탱이야, 이거.
겐지 해도 지금 이중 이 단 점프 되잖아. 라인 궁 없다.
겐지필. 겐지 뺐어. 나 잔다, 미안. 아.
갖다 박는 거 조심.
제압당하겠.
위도 왼쪽.
나 맞겠다.
나이스.
뒤에 트레 있는 거 같은데?
라인, 아, 아, 와, 라인 케어 개빡세다, 얘.
겐지 필.
아, 나 힐 좀. 아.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아, 루슈 필. 루슈 필.
라인 케어 너무 빡세. 나,
아나, 아나.
아나?
나이스. 아마 뒤에 트레 있을 거야.
나이스.
뒤에 트레 있을 거야.
라인 필이야.
나이스.
나이스.
여기서 막으면 돼. 나이스.
이거 그냥 라인 원탱이니까 라인 먼저 녹일래요, 님들아.
<clears throat> 랭커 갈 생각은 있, 있는가요?
라인 먼저 녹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뭐 내가 생각 있다 해도 뭐 갈 수 있을까 몰라.
아, 아, 트레 반피, 트레 반피, 트레 반피.
그냥 그냥 겸사겸사 하려고요. 아니 뭐 내가 간다고 해버리면요.
컷, 나이스. 아, 근데 모이라 컷.
그리고 내가 또 내 스스로 그렇게 간다고 못 박아버리면은 못 가면 스트레스 받거든요. 아, 그냥 뭐 가면 가는 거고 안 가면 안 가는 거지. 어, 그게 그렇게 근데 컨텐츠가 뭐 랭커 가는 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내한테. 내가 졸라게 잘했다면,
호그예요, 호그.
하긴. 뒤에 둠피 나왔는데?
완전 프로급으로 했다면
위도 없고 둠피.
스트레스 안 받겠지. 아, 뭐 대충 해도 가니깐요. 근데 실력이 애매하니까.
호그 원탱. 호그 필벤에 걸어줘.
훅 빠짐 로도그.
호그 그냥 어, 아, 미안, 내가 꼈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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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괜찮아, 괜찮아. 잘 꼈어, 잘 꼈어.
호그 이 빠졌어요.
확인. 힐 조심.
어, 나이스. 호그, 그래, 호그, 호그 스킬 다 빠졌네. 호그 바꾸나, 이거.
나이스. 이
나이스 나이스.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층 디바.
한번 푸시하자 푸시하자. 위도가 다 잘랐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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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 새끼들.
호그 이 빠졌어요. 호그 이 빠졌어요.
확인, 확인.
잘 뺐어요.
루슈 루슈 필 나이스.
호그 컷, 나이스.
루시오 컷, 컷, 나이스.
오케이.
저 이거 모이라님한테 받을게. 모이라님한테 받을게.
아니 뭐 어찌 하면 가긴 하겠지.
모이라 형님, 힐 좀 주세요.
근데 이번에 딱 한 판만 이기면 랭커였는데 거기서 미끄러지고 막 abusing
저희 이 분 남았어요.
네.
만나고 트롤 만나고 그런 거 안 만나도 그냥 사람이 지면은 좀 빡치잖아요.
저 투탱이에요. 윈디 겐피.
방송을 끄고 그걸 했, 했거든.
나노겐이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정작 방송을 못하니까 그것 때문에 피곤해가지고 그냥 이제 접었어요. 어. 아, 난 그게 주가 아니거든.
둠피 소리 들렸어.
아니, 방송 재밌게 해야 되는데. 윈선 윈선 들어온 둠피 두 아나 아나부터 아나부터.
나이스. 하나 물자, 하나 물자, 하나 필.
나이스.
아, 준비컷, 준비컷. 상대 저기 나노겐인데?
오, 우리 겐지 케어 중.
상대 나노겐이 쓴 거죠.
겐지 컷.
겐지만 케어 중 미친.
어, 이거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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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어, 화물에.
윈선 조지샘.
피 빠졌어요.
나이스. 일 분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보자.
디바까지는 좀 애매한가?
봐줄 수 있나?
애매, 애매, 애매.
네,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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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나 용화 용화 있어요. 음.
확인.
거의, 거의 마지막인 것 같아.
오, 겐지 뒤진다.
어, 나이스.
나이스.
상대, 상대 둠피 빼고 맥크리 어이구.
야, 이제 이제 약간 위기다. 우리 위도 없습니다. 쟤네 쟤네 그거
아나, 아나, 아나 힐 밴 빠졌어요. 힐 밴 힐 밴 아나 스킬 다 빠졌다, 아나 스킬 다 빠졌다.
하나 필, 하나 필.
아나님 딜러쌤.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아, 루시우 무는 중, 루시우 무는 중.
딜러쌤 아나님.
루시필, 루시필.
루시우 필, 진짜 필. 저거 잡아줘라, 기반님. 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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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나이스.
송하나를 잡았어.
나이스.
과연 과연 솜브라 아, 까비죠?
아이고야, 윈선이 세 개 궁 있을라나?
겐지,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아나님 딜러. 오우야.
아나 스킬, 겐지, 겐지 스킬 다 빠졌다.
나이스.
튕겨내기 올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자.
오케이, 나이스.
우리 궁이 근데 하나도 없어. 쟤네 윈스턴 궁 있을 거고.
상대 한조 나왔어요, 한조. 한조, 둠피, 겐지.
한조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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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원탱, 원탱.
쟤네 터졌다.
윈스턴 원탱.
쟤네 뒷라인 그냥 노리세요. 윈선 저거 아마 윈, 원시분도 있을 거란 말이야.
맞아, 맞아. 원시분도 무조건 있어.
루슈, 아나, 뭐 한조 이런 애들 먼저 그냥 다 조시셈. 우리 뒷라인은 신경 쓰지 마세요.
오케이. 윈스턴 뛰었다, 윈스턴 뛰었다, 윈스턴
뛰었어요.
그냥 먼저 들어가셈 뒷라인으로.
볼게.
저, 쟤 그냥 원시분도 빨리 빼든가 아니면은 빨리 그냥 막 그냥 두드려 패요 그냥.
네.
얘 이제 궁 쓴다.
아, 잔 좀 물게요.
됐다, 됐다, 됐다. 아나 볼게, 아나, 아나, 아나. 정면에 아나.
우리 위도우 살림임.
아나, 아나 스킬 다 빠졌어요. 아나 스킬 다 빠졌어요.
아이고야, 뒤에 둠피. 둠피 개피.
아나 무는 중. 아나 무는 중.
아이고야.
아싸.
아니, 아니, 할만해, 할만해.
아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아나 물게요, 아나.
아나필, 아나필.
아나 확인, 컷.
나이스. 둠피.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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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아, 두피 반피, 컷.
케어 중. 윈스, 그 한조 위에 있다.
원숭이 볼게요, 원숭이.
님들아.
그렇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한조 필. 나이스. 그 다음에 윈선 천천히 보고.
컷, 컷, 컷. 윈스턴만 보면 돼요, 윈스턴.
궁 없어, 윈스턴 궁 없어.
예. 원시분 없어요. 그냥 잡아요.
컷.
나이스.
앞에 겐지, 앞에 겐지, 나이스.
이것이 바로 오더 아니 오더.
나이스, 아, 좋아요.
적팀에 윈선 궁 있다. 쟤 어차피 쓸 거다. 뭐 빨리 빼든가. 뒷라인 그냥 무시하고 뒷라인 물어라. 쟤네 뒷라인. 한조, 루슈, 아나 이런 거 있잖아요. 아나 먼저 보면 되겠지. 쟤네 뭐 비트도 아까 쓰다가 날렸잖아요. 순행식이 몰라요.
파이팅. 어, 오리사.
네, 윈스턴 좋다.
제가 컴퓨터를 잘 몰라서.
오리사 꼼짝마 빠졌어요. 오리사 호그다.
오리사고. 뒤에 뒤에 뭐 있는데?
꼼짝마 빠졌고, 그래도 빠졌고.
뒤에 겐지.
오리사 필인데.
겐지.
아,
겐지 해킹.
이번에 힐 밴.
너무 좋았다. 너무.
겐지 해킹. 겐지 필. 나이스.
나이스.
오리사 꼼짝마 빠졌어요. 그래도 빠졌다.
아, 나 죽는다. 살았다. 나이스.
호그제압. 호그필.
오케이. 나이스. 호그 봐, 호그 봐야 돼.
호그 해킹, 호그 해킹, 호그 해킹 잡자.
호그 해킹, 호그 해킹.
호그해킹,
방
해킹, 해킹.
호그해킹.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개뚜드로 패셈 그냥.
나도, 아, 나 메컨 찾아.
나이스.
일로 와봐.
거점, 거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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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하다.
삐라님.
예.
하트요.
같이 해라고요?
아니야, 하트 받으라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아, 필인데 톳 걸려 죽었어.
괜찮아, 괜찮아.
아, 너무 아쉽고 방금 진짜 필이었는데.
겐지 이 층.
죄송.
emp 있어야죠.
아, 내 탓이에요.
쟤네 오리사, 오리사니까 그냥 대충 쓸게요.
알아. 이거 이엠, 이엠피 겐지 가면 될 것 같아. 아이고. 바로 앞에 가야 된다. 케어 안 되는데.
이거 붙으면 갈게. 우리 이속 없어서 아예 확 붙자. 간다.
나이스. 호그 볼게요.
야, 아나.
호그 개피, 호그 개피, 호그 개피.
아나필, 아나필.
겐지 해킹.
이게, 아, 아나, 아나, 컷, 컷, 컷.
아나 진짜 필.
여기 방 안에 루시우.
겐지 컷.
루슈필,
루시우도 컷. 세 명 잘랐어.
나이스.
루슈 컷. 나이스.
상대 네 명 없어요. 다섯 명.
화물 쭉 붙으셈.
정크랫만.
저 화물 밀고 있을게요.
앞라인 도와줄게.
나이스. 이거 상대 정크랫, 정크랫 궁이랑 정크랫 궁.
나이스. 나 이거 앞에 있다 궁 박을게. 여기 숨어 있다가 궁, 궁 박을게요.
오케이. 나노 겐지 가면 되겠다.
아, 여기 있어야겠다.
쭉 빠짐.
쟤네 아마 예, 겐지 궁 올 듯.
쟤네 쟤네 뽕도 있는데.
겐지 해킹!
겐지
겐지 겐지 해킹! 잡아요.
겐지필, 겐지필.
나이스.
루시우 제압.
나이스.
필, 나이스.
오리사 해킹.
오리사 볼게요. 오리사. 오리사 궁 있다.
오리사 맞아, 오리사 필.
아, 나이스.
나이스.
정크랫 이 층에.
이렇게 쓰는 거야.
정크 이 층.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우클릭 해킹을 잘 써야 돼요.
수고했어요.
이제 빠른 만큼.
고생하셨어요.
방금 겐지 요거 못 썼어요. 저 쟤네 공 받고. 아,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다 튕겼네, 저거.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눌렀어? 꾹!